예, 안녕하십니까. 킹스맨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새벽 4시 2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잠을 자다가 도저히 답답하고 너무 힘들어서 제가 원고 없이 말씀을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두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TV나 지상파나 여러 곳에서는 이번 선거의 그 투표율이나 모든 그 조사가 오세훈 전 시장이나 그 박형준 전 부산시장 후보에게 월등히 앞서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의 어떤 정치적 선동 방법이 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 서울 시민과 부산 시민의 그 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마음은 그럴까요? 먼저 부산의 박형준 그 사람에 대해서 보도를 들어보면 자신이 정당하게 얻은 재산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상위 1%의 엘리트입니다. 물론 돈을 열심히 모아서 저축해서 투자해서 정당한 방법으로 그만한 기득권을 갖는다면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지위나 권력을 이용해서 그만한 특권을 누린다면 그것은 우리가 분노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물론 다 아시겠지만 부산의 그 후보는 나는 정당하게 아파트를 취득하였다, 아들, 딸들이. 그렇지만 정당하게 취득하였다 하더라도 20억짜리 아파트 두 채입니다. 그것도 로얄층에. 그렇다면 지금은 40억 이상 호가한다고 합니다. 한 채당 40억씩. 그리고 또한 어떤 건물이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되어 있거나 또 다른 곳에서 또한 땅이 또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왜 그 사람들 주위에서는 그러한 허물들, 그런 많은 종류의 땅과 건물들이 자꾸 비생산적으로 나타나고 포착되는 것일까요? 우리 서민들은 정말 하루하루가 애달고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아파트 두 채만으로 현재 한 채당 40억씩 40억씩 80억을 호가하고 또는 무엇을 해보겠다고 하는 그들의 건물, 땅들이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허위 사실이 아니라고 열린 공감TV에서 직접 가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들을 적폐 언론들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그들이 상위 1% 초특급 엘리트로서 살아온 인생 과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뭉뚱거려서 이렇게 말씀을 올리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자괴감이 너무 큽니다. 그들은 서민의 삶을 절대 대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후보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가 내곡동 땅에 대해서 말의 변화가 너무 큽니다. 첫 번째는 다들 아시겠지만 내곡동조차 아예 모른다 이런 말을 하다가 이제 박영선 후보로부터 100분 토론에서 1대1 토론에서 조목조목 공격을 하니까 그것은 기억의 오류일 수 있다라고 말이 바뀝니다. 그리고 또 절대 가지 않았다. 두 번, 세 번 가지 않았다. 두 번까지 가지 않았다라고 그때 TV에서 얘기했죠. 그러니 기억에 겸손함이 필요하다. 뭐 이런 새로운 명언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세훈 후보는 진실이 무엇일까요? 만약에 자신이 내곡동 땅을 그 처가, 지금은 아내 명의와 이제 여러 사람의 지분이 구조가 형성되었다고 스스로 얘기했는데요. 그 번지수 지번을 몰랐다면 청문회나 뭐 저기 국회의원 재산 등록할 때 청문회는 한 적은 없죠. 또 공직자 재산 등록할 때 두 번씩이나 스스로 자필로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몰랐다고 하는 것 자체도 이상하고, 거기서 스텝이 꼬이기 시작하니까 내곡동에 갔네 안 갔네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단추가 잘못 껴졌으니까 약간 보기도 안 좋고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까? 삐뚤어지고. 그러니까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노력을 하다가 자꾸 거짓말을 덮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오세훈 후보가 내가 착각했었다라든지 순간 처음에 그런 말이 공격성 질문으로 나왔을 때 그렇게 변명 혹은 대변했다면 큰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강하게 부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과대 방어 수준으로 거짓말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몰랐을까요? 자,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거기에 그 농사를 짓는 두 사람과 그 측량 기사, 팀장, 그분의 그 증인들이, 오세훈을 보았다는 증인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16년 전 일이라고 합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16년 전에 유명한 영화 배우, 예를 들어서 뭐 장동건이나 원빈이나 또 뭐 하정우 씨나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과 우연히 만나서 밥을 먹고 대화를 나누고 그랬다면 16년 전이라도 기억을 잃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때 오세훈 전 시장은 물론 국회의원에는 불출마했지만 그 당시 상황은 TV 우유 광고에도 나오고 상당히 인지도가 알려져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그런 사람과 대화를 하고 또 어떤 특정 지역에서 본 것, 이런 것이 기억에서 잊혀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거기다 대화까지 나누고 밥까지 먹었다면, 생태탕까지 먹었다면. 그래서 허탈한 마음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말씀을 올려봅니다. 물론 정부 여당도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즉에 그러한 일들을 포착해서 발본색원하지 않았던 잘못입니다. 사실 이러한 0.1%의 엘리트들이 정부를 소유하고 정부를 독점함으로써 얻는 개발 이득은 있습니다. 박정희 군사 정권 시절에 정권 차원에서 강남을 개발했고 강남에서 투기를 하여 정치자금으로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이번 일들에 대해서 정부 여당의 질책도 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저 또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들을 옹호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후보들의 청렴함이나 정직성, 도덕성의 문제에서는 부산 박 후보나 서울의 오 후보, 이 두 사람의 문제점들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정치적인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두 사람의 TV 토론을 직접 보면서 너무나 많은 자괴감을 느끼고, 물론 저는 서울에 살지 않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들의 가치관이나 그들의 행동 양식을 보고 또 그들이 하는 태도, 하나의 몸짓 이런 것들을 보고 누가 준비되어 있는가, 누가 후보의 자격이 있는가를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 내용을 듣고 있는 우리 킹스맨 가족과 여타 모든 분들이 제 말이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매우 큰 자괴감을 느낍니다. 이 새벽에 제가 이 글을 올리는 것은 앞으로 우리 민주주의는 우리 국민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민주주의를 우리의 손으로 꼭 지켜야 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간이 4시 한 40분 정도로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가족과 친지와 모든 분들과 함께 정당한 토론을 거쳐서 이번 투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것은 제가 새벽에 잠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꿈속에서 무슨 여러 가지 꿈을 꾸고 헤맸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좀 깬 다음에 여러 가지 허탈한 마음과 이런 것들이 복합해져서 한번 올리는 저의 하소연입니다. 아무튼 이번 보건 위기 사태를 맞이해서 저와 같이 함께 고통 겪고 있는 모든 분들과 또 용산 참사 오세훈 후보가 얘기한 폭력적인 저항이 용산 참사를 만들었다가는 인명 경시하는 그런 후보가 과연 시장이 되어야 할지, 또한 또 그 시장이 되어서 또 보이지 않게 뒷손으로 어느 지역을 또 해제해서 사돈의 팔촌까지 해먹을지도 모를 일 아닙니까? 이 모든 일에 우리가 경계가 필요합니다. 꼭 4월 2일 선거해서 투표해서 우리 손으로 모든 것을 바꿔보도록, 모든 것을 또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지켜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킹스맨이었습니다.